자, 오늘은 피크디자인의 이 슬라이드 라이트라고 하는 스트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. 카메라 리뷰 영상들을 보다 보면 카메라 옆쪽에 빨간 동그라미가 달려있는 거를 많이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열어보면 자, 이렇게 들어있죠. 자, 근데 이게 라이트 제품인데 라이트가 아닌 것과 라이트의 차이는 이 두께 차이가 납니다. 라이트 버전은 이렇게 3cm 폭이죠. 근데 라이트 버전이 아닌 건 4.5cm까지 갑니다. 이렇게까지 굵을 필요가 있나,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 라이트 버전을 사시면 되겠죠. 참고로 이 알파 7, 이 소니의 full frame mirrorless 알파 7 같은 경우도 스트랩은 이런 두께로 들어있습니다. 피크디자인의 슬라이드 라이트와 폭을 비교해보면 거의 비슷하죠. 그러니까 full frame mirrorless를 쓰더라도 지금 이 슬라이드 라이트 정도면 기본 스트랩 폭하고 비슷한 겁니다. 제 생각엔 더 넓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상하네요. 여긴 분명히 이 고리 4개 들어있다고 돼 있는데 2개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지? 요 박스에 붙어있는 거 하나, 그 다음에 여기 붙어있는 거 하나, 요쪽에 하나, 3개, 3개까지는 찾았는데, 아, 요쪽에 하나 붙어있네. 요 붙어있는 것까지 총 4개, 이렇게 총 4개가 들어있습니다. 자, 카메라 양쪽으로 요쪽에다가 달고 요쪽에다가 달고 그렇게 한 다음에 이 스트랩을 연결하면 되겠죠. 그렇게 해도 되고, 자, 육각 렌치가 들어있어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카메라 밑에다가 아까 보신 이 플레이트를 달아가지고 스트랩을 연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자, 카메라에 이 고리를 연결할 수 있는 구멍이 작은 경우에는 거기다가 이런 클립을 꽂아가지고 이용을 하면 되겠네요. 이것도 동봉돼 있는 겁니다. 자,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보니까 굉장히 믿음이 가요. 3개의 레이어로 디자인 됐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90kg 이상 버틸 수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. 하나가 90kg를 버틴다면 카메라는 양쪽에 이걸 달게 되기 때문에 뭐 180kg까지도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. 자, 이 고리 부분을 봐주시면 정확하게 대칭을 이루고 있죠. 한쪽엔 이 피크디자인의 PD 이게 써 있고 반대편에는 그건 안 써 있습니다. 여튼간에 결합은 이쪽으로도 되고 저쪽으로도 됩니다. 자, 양쪽으로 요거 연결해 봤습니다. 스트랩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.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낄 수가 있는 거죠. 반대쪽도 한번 껴볼게요. 이렇게 끼고 이렇게 빼고 굉장히 간단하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죠. 제가 맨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토요일 아침이고 제가 씻질 않아 가지고 여기에 있는 이 모델과 같은 모습일 거라고 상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양하게 이런 모습들이 되겠죠. 자, 보여드리는 김에 이게 피크디자인에서 나온 Tech Pouch라고 하는 겁니다. 주머니가 아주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입하게 된 건데, 이 Tech Pouch의 설명서에 보면 이쪽에다가 이 고리를 연결해 가지고 그렇게 스트랩을 달 수 있다, 그런 내용이 적혀 있기도 합니다. 이 고리를 연결해 봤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자, 이렇게 연결이 됐죠? 그러면 이게 하나의 sling bag처럼 될 겁니다. 저는 이미 이렇게 피크디자인에서 나온 sling bag도 하나 가지고 있는데, 자, 이거랑 Tech Pouch에다가 이 스트랩을 맨 요거랑 비교를 해보면 용량도 아무래도 Tech Pouch가 좀 더 작고 기능면에서도 분명히 다를 텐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것도 편리할 것 같습니다. 피크디자인에서 육각 렌즈 넣어줄 때는 여기다가 넣어주던데 약간의 습한 느낌이 있는 살짝 이렇게 늘어나는 천입니다. 고급스러워요. 피크디자인의 슬라이드 라이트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